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은 전자파 차단과 earthing therapy에 도움이 되는 책을 좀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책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이 분야는 앞으로는 조금 더 책들이 많이 이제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겠지만은 현재는 몇 종류 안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우리 earthing therapy 할 때 earthing이라는 책이, 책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이쪽에 보시면 저희들 쉴드그린에서 추천하는 도서 목록이 있는데요. earthing 이 책은 많은 분들이 아마 보셨고 이 책을 또, 책으로 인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earthing therapy에 입문을 하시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earthing을 하는 이유는 최근에는 전자파로 인해서 earthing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전자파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earthing을 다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자파 이천십이 년도 십삼 년도에는 이 책이 굉장히 베스트셀러가 됐었죠. 전자파가 내 몸을 망친다. 지금은 아마 이제 절판이 돼서 나오지는 않을 텐데 이 책을 읽으시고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. 자, 최근에는 작년에 출판이 됐죠. 아마 전자파 침묵의 봄, 어, 베스트셀러가 됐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좀 아실 텐데요. 한번 내용을 잠깐 보시면 박석순 이화여대 환경공학과 교수님께서 예전에 이제 국립환경연구원장까지 이렇게 역임을 하셨는데, 이제 환경적인 측면에서 전자파를 다루는 아주 중요한 걸음을 하셨습니다.
이제 번역을 한 책인데요. 지은이는 미국 이엠피알아이 연구원, 미국 전자파 방사선 정책 연구소에서 근무를 했던 케이티 싱어라는 여자분이 아, 이런 분야에 근무를 하다 보니까 전자파의 위험성을 사람들이 너무 관, 간과하고 있더라. 그래서 엄마의 마음에서 좀 전문가지만 전문 용어를 쓰지를 않고 쉬운 사례들을 들여서 사람들한테 경고를 주는 그런 책입니다. 박서순 교수님께서 아주 쉽게 또 알아, 알아줄 수 있도록 역저를 잘 하셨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어싱에 관한 책인데, 아까 어싱은 이제 어싱이라는 책은 많이 읽으셨고, 어싱은 좋은 책이기는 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준 책이기는 하지만 미국의 입장에서, 미국의 생활, 생활상에서 필요한 또는 뭐 사례들을 많이 드러났기 때문에 우리나라하고 조금 안 맞는 부위도 있습니다. 자, 미국 같으면은 뭐 백십 볼트, 뭐 백 볼트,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백이십 볼트를 쓰지 않습니까? 자, 미국은 어, 또 주택 문화고 우리나라는 또 아파트 문화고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는 어싱 관련 책은 모든 병은 몸속 정전기가 원인이다. 일본의 호리 야스노리 어, 박사가, 치과의학 박사입니다. 박사가 지은 책인데, 이 책의 의미는 뭐냐 하면, 동양적인, 일본 사람이다 보니까 동양적인 어떤 관점에서 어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원리를 깊게 파고 들어가서 전문가로서 해석을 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음, 어싱에 대해서 굉장히 어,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이런 궁금한 점들을 이론적으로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해놨습니다. 자, 미국의 어싱에 대한 연구는 미국의 국립보건원의 의료정보 사이트인 엔씨비아이에 다 공개가 되어 있지만, 그건 굉장히 시험적인 내용이고 연구에 대한 부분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임상시험에 대한 부분이 결과가 논문으로 나와 있는데, 그 메커니즘을 설명하는, 그 원리를 설명할 수 있는, 깨우칠 수 있는 책이다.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합니다. 한번 내용을 잠깐 한번 보시면, 어, 사람들이 궁금해하는, 어, 뭐 사람이 양이온으로 대전되기 쉽다고 그러는데 왜 그런지 이런 세포 단위에서의 설명, 그 다음에 물질마다 음이온화되기 쉬운 물질, 양이온화되기 쉬운 물질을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놨고요. 또 우리가 어릴 때 이렇게 책받침 가지고 대전 시험을 하는 그런 사례를 가지고 쉽게 어싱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어싱의 효과 중에 가장 그 좋은 기능 효과라고 볼 수 있죠. 적혈구가 떨어져 지나는데 전자파가 유입이 되고 저, 체내에 정전기가 발생을 하면 이렇게 뭉치는 현상, 연전 현상, 이게 이제 어싱이 해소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들. 그 시험적으로 다 밝혀진 내용이죠. 국립, 미국 국립보건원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자파가 유입이 되면 음이온이 교란을 받아서 항산화가 필요할 정도로 몸이 산화가 된다는 게 어, 일반적인 이론입니다. 그래서 어, 몸이 산화가 됐을 때 어싱을 통해서 다시 환원을 시키는 그런 내용들, 또 친구와 본인이 직접 겪었던 내용들을 알기 쉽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좀 추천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싱은 모든 병은 몸속 정전기가 원인이다, 이 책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. 전자파의 위해성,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책은 이화여대 환경공학과 박석순 교수님께서 역저하신 전자파 침묵의 봄, 무선통신 시대에 보이지 않는 살인자라는 책을, 두 책을 소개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